나 그거 얘기해도 돼? 내가 이제 고기 다 굽고 앉, 앉았는데 벼호랑 우지랑 막 뭔 얘기를 존나 막 하는 거야.
응?
갑자기 내가 앉자마자 벼호가 망두야 우지가 <laughs> 홍콩 가봤냐는데 갑자기 그러는 거임.
응. 갑자기 생각- 생각난 게 홍콩이어가지고 너 홍콩 가봤어 이랬는데 갑자기 뷰호가 존나 쪼개더니 왜 물어보니? <laughs> 그러다 갑자기 그러다
그 새끼는 존나 웃겨
아, 씨발.
갑자기 갑자기 망두를
씨발.
미친 새끼들.
부르더니 야 망두 애가 뭐라 하는지 알아? 나보고 홍콩 가봤니? 이러니까 망두도 같이 웃는 거야.
아 맞아! 우비 갑자기 섹스를 해본 적 있어. 갑자기 이 아니야!
아이 지랄 병신아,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개새끼야.
그렇게 해서
아, 이 새끼 또 날조 존나 하네.
아, 응,
난 니네가 그 계속 분명히 색드립인데
어.
응.
자꾸 씨발 아닌 척하는 게 존나 열받는 거야.
<laughs>
이럴 땐 그냥 대놓고 이렇게 씨발 물어보는 게 그 맞지 않냐 이러면서 이렇게 그냥 그 영화 대사를 따라서 해봤거든?
음.
근데 이 새끼가 몰랐던 거야 그거를.
<laughs> 존나 놀랬던 것 같은데?
그 영화 대사인 줄. 그 씨발 나는 진짜 그냥 야스를 해봤냐고 물어본 사람이 된 거야 저 새끼 입장에서는.
아, 나, 나.
그래서 아니 너 이거 몰라? 근데 우리 셋 다 씨발 놀래가지고 그래갖고 우리 셋 다 저 새끼 간, 간첩이라고 씨발 이거 모른다고.
맞아. 맞아.